안녕하세요. 삼성아파트 111동 10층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해운대 그린시티고요. 여기가 삼성아파트입니다. 삼성아파트 중에서도 111동 이쪽이고요. 입구동입니다. 여기가 정문이고요. 입구동 10층이 되겠습니다. 근처 입지를 보시면 요 앞에 상당초등학교가 있고요. 여기 한마음 체육관이 있어서 운동하기도 좋습니다. 수영, 골프, 배드민턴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초등학교도 여기 있고요. 여기는 근린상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신도시 우회도로인데 삼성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오셔서 우회전해서 좌회전하면 바로 광안대로로 접속되는 그린시티 우회도로를 접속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해운대역이 있고요. 신해운대역에서 가장 가까운 아파트가 삼성아파트이고 111동의 경우에는 나와서 바로 이렇게 신해운대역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구글 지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글 지도 보면 53사단이 군사보호시설이기 때문에 이렇게 숲으로 처리되어 있는데 구글 지도에는 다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111동 여기고요. 10층이면 10층이 남향이기 때문에 여기는 구글 지도는 좀 흐릿합니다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111동 완전 남향이죠. 남향이고 뒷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이 뒤에 53사단이 있어서 앞에 건물도 높은 건물도 없고 하기 때문에 뒤트임이 아주 좋습니다. 조망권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평면도고요. 평면도 보시면 방이 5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이고 드레스룸이 하나 있고 화장실이 하나, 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실이 하나 또 있습니다. 이 가장 큰 특징이 전실이 넓다는 거고요. 여기 입구 들어오시게 되면 넓은 전실이 있고요. 여기 골프클럽이라든지 자전거, 롤러블레이드 이렇게 놓고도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제일 작은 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 침실이 있고, 여기도 침실이 있고, 여기는 확장 가능하겠습니다. 이 방과 이 방은 확장이 가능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여기 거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이 있고, 발코니도 여기도 확장 가능합니다. 여기 라운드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라운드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집에는 발코니 쪽에 있는 샤시를 교체를 했는데, 일반적으로 샤시 교체할 때는 이렇게 직선으로 하는 경향이 많지만은 이 집은 이렇게 주문 제작을 했는지 이렇게 라운드형으로 이렇게 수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안방이고, 예, 여기도 방입니다. 근데 특징은 이 방이 두 개가 이쪽을 출입구 동선이 여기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들어가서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에는 침실로 사용하고, 여기에는 작업 공간이라든지 뭐 집무실, 예, 서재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그렇게 활용하시는 분이 아주 효율적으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발코니가 여기 조그맣게 하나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 그 다음에 드레스룸이 아주 여기 큽니다. 아주 깊습니다. 드레스룸 이것을 여기를 뭐 화장대를 넣고 사용하기도 하고, 이제 원래 목적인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 집은 여기에 또 발코니가 있어서 이 뒤편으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53사단이 있어서 앞에 아무런 이게 걸리는 게 없습니다. 그 군부대 뭐 숲조망이라든지 군부대 모습을 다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59평이 되어 있는데 61평입니다. 예, 61평 가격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내부에서 가격순을 정리를 하게 되면 낮은 가격순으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매물 특징을 보시게 되면 LG 샤시 포함 올수리 되어 있고 라운드형 샤시로, 예, 수리되어 있습니다. 입구동이고요. 예, 일반적으로 이게 선호하는 동입니다. 상당초, 초등학교, 상당중학교, 예, 이렇게 바로 인접해 있고요. 신해운대역 그렇게 인접해 있습니다. 삼성아파트의 특징을 보시게 되면 지하 1층까지 승강기가 운영되고 있고, 악천후 비오는 날 무척 편리하게 이렇게 지하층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서 승용차로 바로 이동하면, 예, 매물 아주 편리합니다. 자동 구축 아파트 중에서 유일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재활용품, 타지 포함해서 재활용품을 매일 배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해운대역이 있어서 부전역에서 울산까지 운행하는 광역철도망을 이용할 수 있고요. KTX 고속열차가 지금은 아직 되지 않는데 뭐 조만간에 올해 아마 이쪽도 신해운대역이 이 KTX가 들어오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53사단 부지가 그린벨트가 풀려서 산업단지를 유치할 계획이고, 산업단지가 유치가 되면 교통이 필수겠죠. 그래서 KTX급 고속열차 이게 들어오는 것은 기정사실화 되었다라고 신문에 나와 있습니다. 예, 학군 우수하고요. 좌동 삼성아파트 유튜브 채널에 있는 삼성아파트 단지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가 삼성아파트, 여기가 상당초등학교입니다. 여기 상당중학교고요. 상당초, 상당중이고요. 여기 멀리 여기가 LCT가 보이고 있고요. 여기 해운대 바다입니다. 여기 힐스테이트고요. 여기가 좌동 재래시장이고요. 여기가 근린상업시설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뒤편으로 조망이 좋습니다. 여기는 이쪽으로는 남쪽이고요. 이렇게 되면 이쪽으로 나와서 우회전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신도시 우회도로 밑으로 통과를 하게 되면 이 해운대 그린시티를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예, 입구동이죠. 이렇게. 여기가 삼성 부동산이고요. 여기가 정문입니다. 삼성아파트 정문이고요. 정문에서 여기 신도시 우회도로 밑을 도로 밑을 지나서 지나게 되면 여기 해운대 신해운대역이 나옵니다. 신해운대 이렇게 이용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좌회전 하게 되면 도로를 좌회전하게 되면 이렇게 여기로 이 신도시 우회도로 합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까만 차 지금 가고 있죠. 가서 저 끝에 가면 여기 이 지점에서 합류하게끔 되겠습니다. 여기가 111동이고요. 이 뚜껑이 다 덮여 있죠. 이상 해운대 그린시티 삼성아파트 111동 10층 브리핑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